약 없이도 남성의 힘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 제약업계는 절대로 당신이 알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5가지 자연 음료는 당신 몸속에 잠들어 있는 진짜 힘을 다시 깨워줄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50세를 넘긴 지금 꼭 알아두셔야 할 놀라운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남성으로서의 힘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진실은 제약회사들에겐 매우 불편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것이죠. 방송이나 잡지에서는 중년 이후의 기능 저하는 반드시 약이 필요하다고 반복해왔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살펴보면 그 원인은 단순한 나이가 아닙니다. 남성 기능 저하에는 5가지 생활 요인이 깊게 얽혀 있습니다. 바로 테스토스테론 감소, 혈류 저하, 만성 스트레스, 수면의 질 저하, 그리고 장내 환경의 불균형입니다. 이 요소들이 복잡하게 얽히면서 점점 자신감과 열정을 빼앗아 가는 것이죠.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이 테스토스테론입니다. 이 남성 호르몬은 성욕, 발기력, 활력 전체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40대 후반부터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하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해마다 계속 줄어들게 됩니다. 더불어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면 혈류가 나빠지고 성적인 자극에 대한 반응도 둔해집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현대인의 바쁜 일상은 알게 모르게 남성의 근본적인 힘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는 셈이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것이 바로 장내 환경입니다. 사실 장에서 생성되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은 성욕이나 만족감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제약회사가 바라는 것은 당신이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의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연 속에는 당신의 몸을 안에서부터 다시 세우고 잃었던 남성다움을 다시 되살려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바로 우리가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마시는 한 잔의 음료에서 시작됩니다. 다음에 소개할 이 붉은 음료가야말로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본연의 힘을 조용히 깨워줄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남성의 자신감을 되찾아주는 이 음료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그것이 성건강 회복에 중요한 열쇠가 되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잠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에 거주 중인 박영수님.
늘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박영수님의 응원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도 부탁드립니다. 혹시 다음 영상에서 본인의 이름이 소개되기를 바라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란에 이름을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이 음료가 가진 놀라운 힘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음료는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당신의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천천히 되살려주는 붉은 한 잔입니다. 바로 레드 와인입니다. 혹시 술이 몸에 좋은 거야? 라고 의문을 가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알코올이 아닌 레드 와인에 포함된 폴리페놀 성분입니다. 그 중에서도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해 성기능을 전반적으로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준다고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이탈리아 파도바 대학교의 임상 연구에 따르면 매일 약 120ml 정도의 레드와인을 마시는 중장년 남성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혈류가 원활하고 성기능에 대한 자기평가 역시 높게 나타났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혈류의 흐름은 발기 기능에 있어 핵심 중의 핵심이라 할 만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레스베라트롤은 체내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준 역할도 해 남성 호르몬의 분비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 결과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급격한 저하를 완화시키고 활력 있는 상태를 보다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바로 적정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과음은 오히려 간 기능과 자율신경에 부담을 주어 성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저녁 식사와 함께 와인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며 마시는 습관입니다. 이렇게 하면 릴렉스 효과까지 더해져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며 자연스러운 반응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약이 줄 수 없는 내면의 반응을 기대한다면 이 붉은 한 잔이 바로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호르몬 수치 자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과일의 제왕, 석류입니다. 붉게 빛나는 석류는 그 화려한 외관만큼이나 강력한 작용을 품고 있는 과일입니다. 특히 50세를 넘긴 남성에게 석류는 단순한 과일 주스가 아닌 호르몬 균형을 바로잡는 천연의 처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석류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을 젊고 탄력 있게 유지해줄 뿐 아니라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국 에든버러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약 250ml의 석류 주스를 마신 50세에서 64세 사이의 남성들에게서 불과 2주 만에 평균 24%의 테스토스테론 수치 상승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도 감소하면서 정서적 안정과 자신감 회복까지 함께 나타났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석류에 함유된 아로마타제 억제 작용에서도 비롯됩니다. 아로마타제는 남성의 몸속에서 테스토스테론을 여성 호르몬으로 전환시키는 효소인데, 석류는 이 효소의 작용을 자연스럽게 억제해 체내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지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결과 보다 높은 호르몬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것이죠. 석류 주스를 마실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침 공복에 천천히 음미하듯 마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체내 흡수가 더 잘 이루어지고 하루 전체의 호르몬 균형을 조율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시중 제품을 고를 때에는 반드시 첨가물이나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100% 석류 주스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테스토스테론을 자연스럽게 회복하는 시대입니다. 약에 기대지 않고도 과일의 힘으로 충분히 회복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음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마시고 있으면서도 그 안에 담긴 진짜 힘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일 아침 습관처럼 마시는 블랙커피. 이 한 잔이 사실은 성적인 에너지를 깨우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무렇지 않게 반복되는 이 습관이 남성으로서의 활력을 되찾는 데 강력한 동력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커피의 대표적인 성분으로는 대부분 카페인을 떠올리실 겁니다. 물론 카페인에는 각성 효과가 있어 피로감을 덜어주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진짜 주목해야 할 성분은 바로 클로로겐산이라는 폴리페놀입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혈관 확장 효과를 동시에 가지고 있어 혈류 개선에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남성 기능에 있어 혈류는 생명과도 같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할수록 성적인 반응도 더 빠르고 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미국 텍사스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블랙커피를 2에서 3잔 마시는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에 비해 발기 기능이 더 건강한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비만 경향이 있는 남성에게서 더 뚜렷한 개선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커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주며 내장 지방을 줄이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볼 때 남성 호르몬 유지와 신진대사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블랙으로 마셔야 합니다. 설탕이나 우유를 첨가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며 커피 본연의 효능이 약화되거나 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오후 늦게 커피를 마시는 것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늘 마시는 그 한 잔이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도 있고 단순한 습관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한 잔은 한국인 남성에게 특히 잘 어울리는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녹색의 한 잔입니다. 해외의 과일이나 음료에 관심이 집중되는 요즘, 사실 우리 주변에도 강력한 천연 부스터가 존재합니다. 그것이 바로 한국 전통의 깊은 맛이 담긴 말차입니다. 이 녹색 한 잔에는 나이가 들수록 점차 잃기 쉬운 남성의 활력을 차분하면서도 확실하게 회복시켜주는 힘이 담겨 있습니다. 말차에 함유된 대표 성분 중 하나는 L-테아닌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이 성분은 뇌 속 알파파를 증가시켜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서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성적인 상황에서 느끼기 쉬운 긴장이나 불안을 완화시켜주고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성분은 말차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카테킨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지닌 이 성분은 혈관 내벽을 보호하고 탄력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 상태가 좋아지면 하체로의 혈류도 안정되고 성적인 반응의 질 역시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교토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주 3회 이상 말차를 섭취한 60대 남성은 혈압이 안정적이고 성욕 및 배우자와의 만족도에서도 높은 양을 보였다고 합니다. 꾸준한 말차 섭취는 마음과 몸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성적인 자신감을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섭취 타이밍으로는 오후가 가장 적절합니다. 오후 시간대에 집중력을 높여주면서도 저녁으로 갈수록 호르몬 밸런스를 정돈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면 위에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벼운 간식 후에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서양의 보조제에 의존하지 않아도 한국 전통의 지혜 속에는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다시 세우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한 잔은 마시는 천적이라 불릴 만큼 특별한 한국 전통 음료입니다. 바로 전통 발효 음료인 식혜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랑받아온 이 한 잔은 장내 환경을 정돈함으로써 성욕, 활력, 나아가 정서적인 안정까지 이끌어내는 천연의 활력제입니다. 식혜에는 비타민 B군, 필수 아미노산, 그리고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키는 올리고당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장을 건강하게 만들면 장에서 생성되는 세로토닌의 분비가 증가합니다. 이 세로토닌은 뇌 속에서 도파민으로 전환되어 쾌감, 동기, 활력 같은 보상 시스템을 자극하게 됩니다. 즉, 식혜를 마시면 장이 편안해지고 호르몬 균형이 정돈되며 자율신경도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결과적으로 성욕 회복과 발기력의 기초가 되는 정신적 안정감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한국식품과학회에서 60대 이상 남녀를 대상으로 진행한 식혜 섭취 조사에서는 한 달 뒤 활력 점수가 평균 15% 이상 상승했으며 특히 남성들 사이에서는 기분 개선과 부부관계 만족도 향상 같은 긍정적인 심리적 변화도 함께 나타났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식혜를 마시는데 가장 좋은 시간은 밤입니다. 저녁 식사 후나 반신욕 후에 따뜻한 식혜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면 장이 이완되고 수면의 질도 향상됩니다. 무알코올 제품을 선택하면 매일 꾸준히 마셔도 부담 없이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장은 제2의 뇌라는 말은 이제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남성으로서의 감각을 안에서부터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장을 먼저 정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5가지 자연 음료들을 언제, 어떤 순서로 마시면 최대한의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 실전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서 소개한 각 음료는 그 자체로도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마시는 타이밍과 순서를 조금만 신경 써도 그 효과는 훨씬 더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우선 하루의 시작을 여는 아침 시간, 가장 이상적인 음료는 석류 주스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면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돕는 성분이 몸 안에 효과적으로 흡수되어 하루 전체의 호르몬 밸런스를 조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동시에 정신적으로도 활력이 켜지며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는 기초가 마련됩니다. 오전 중에는 블랙커피가 집중력과 지구력을 서포트해줍니다. 이 시간대에 마시면 지방 연소와 혈류 개선 효과가 더욱 효율적으로 작용하게 되죠. 단, 설탕이나 우유 없이 블랙으로 마시는 것이 전제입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말차를 추천드립니다. L-테아닌의 작용으로 식후의 졸림을 완화시켜주며 오후 시간대의 정신 안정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몸과 마음이 리셋된 듯한 가벼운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에는 레드 와인을 권해드립니다. 저녁 식사와 함께 한 잔의 와인을 천천히 음미하면 혈류가 부드럽게 촉진되고 편안한 릴렉스 효과까지 더해져 하루의 마무리에 어울리는 한 잔이 됩니다. 그리고 취침 전에는 따뜻한 식혜를 천천히 마셔보세요. 장이 안정되면서 장내 환경이 정돈되고 깊은 수면과 호르몬 분비를 도와줍니다. 이것이 다음날 아침 상쾌한 기상과 하루의 활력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모든 음료를 매일 마셔야 하는 건 아닙니다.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춰 하루에 두세 가지 음료만 로테이션으로 섭취해도 몸은 충분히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다음은 이러한 음료들과 함께 섭취했을 때 상승 효과를 발휘하는 음식 조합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연 음료의 힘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서는 단독으로 마시는 것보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특정 식재료와 함께 섭취하면 호르몬 밸런스, 혈류 개선, 성기능 향상 효과가 더욱 강력하게 나타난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석류 주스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단호박씨입니다. 단호박씨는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필요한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석류의 항산화 작용과 결합하면 호르몬 활성화 속도가 빨라집니다. 아침 식사로 요거트와 함께 섞어 먹는 것만으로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레드 와인과 특히 잘 어울리는 음식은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혈관의 탄력을 유지해주고 와인의 폴리페놀 성분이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면서 성적인 반응성과 지속력까지도 향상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순환의 황금궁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말차나 식혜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적인 음식으로는 발효식품인 나토, 김치, 해조류 등이 있습니다. 장내 플로라를 조절하는 발효식품은 식혜의 작용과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 세로토닌 생성으로 이어집니다. 도쿄 이카시카 대학에서 진행한 식습관과 성기능에 관한 연구에서도 특정 음식과 음료를 함께 섭취했을 때 단독으로 섭취했을 때보다 호르몬 분비의 변동이 더 안정적으로 높게 유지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특히 레드와인과 함께 기름진 튀김류나 과도한 당분을 섭취하면 혈류 개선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과 어떻게 조합하느냐가 결국 당신의 몸의 미래를 결정짓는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소개해온 자연 음료의 효과를 무력화시키는 절대 피해야 할 습관들에 대해 경고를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료를 마셔도 그 방법이 잘못되면 효과는 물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래 네 가지 습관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공복에 산성 음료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석류 주스나 레드와인은 산도가 높기 때문에 공복에 마시면 위에 자극을 주고 오히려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중장년층 남성에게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둘째, 너무 차갑게 마시는 습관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찬 음료는 위장의 활동을 둔화시키고 자율신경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식혜나 말차는 실온 혹은 미지근하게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셋째, 과음입니다. 아무리 자연 음료라 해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장기나 신진대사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드와인은 하루 한 잔, 약 120ml 정도를 넘기면 간 기능에 무리를 주고 호르몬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성분표를 확인하지 않고 시중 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석류 주스나 식혜 중에는 설탕, 인공 감미료, 방부제가 첨가된 제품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이러한 첨가물은 호르몬 분비를 방해하고 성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사카 시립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동일한 종류의 음료라도 제조 방식이나 성분 차이에 따라 체내에 미치는 영향은 현저하게 달라질 수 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음료를 고를 때에도 반드시 꼼꼼하게 성분을 확인하고 가능한 한 순수한 원재료만으로 만들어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기에 무엇을 어떻게 마실지를 분별하는 눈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모든 요소를 바탕으로 당신의 미래를 진심으로 바꿔나가기 위한 동기부여와 실천의 첫걸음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당신은 이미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단 한 걸음을 내딛는 용기입니다. 자연의 힘을 믿고 자신의 몸을 다시 돌아보며 약이 아닌 본연의 남성다움을 되찾기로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당신의 삶을 바꾸는 진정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나이에 뭘? 어차피 안 바뀌어라는 생각은 이제 이 자리에서 내려놓아 주세요.
과학도 실제 사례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편입니다. 예를 들어 65세의 김정우 씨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말차와 식혜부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아침에 눈을 뜨는 감각이 확연히 달라졌고 두 달이 지나자 파트너와의 관계가 놀라울 만큼 개선되었다고 말합니다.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되살아났다는 그의 웃음은 그 어떤 말보다 진실됐고 설득력 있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5가지 음료는 값비싼 보조제도 특별한 치료법도 아닙니다. 당신 바로 곁에 있으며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진짜 생활의 힘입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야말로 당신의 테스토스테론을 지켜주고 혈류를 정돈하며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는 원동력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 그것은 아마 단 한 잔의 차를 선택하는 것일지 모릅니다. 아침에 석류 주스, 점심에 말차, 밤에 식혜. 이처럼 작고 사소한 선택들이 쌓여 당신을 다시 본래의 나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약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자신 안의 자연스러운 힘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 그것이야말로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진짜 건강이자 자부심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고 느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당신의 건강과 남성다움을 지키기 위한 유익한 정보를 진심을 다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름과 사는 지역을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